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S9 FE는 성능과 가격의 조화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특히 S펜과 선명한 디스플레이, 넉넉한 저장 공간이 매력적입니다. 그림이나 학습용으로 매우 적합하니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FE는 성능과 가격이 뛰어나며 S펜과 넉넉한 저장 공간이 있어 학습 및 그림 그리기에 최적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이동성도 좋습니다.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S9는 가벼운 11인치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최신 성능과 S펜 지원으로 공부와 멀티태스킹에 적합합니다. 디자인도 예뻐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S9 FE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학습 및 그림 그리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S펜도 기본 제공되어 편리하며 디자인과 휴대성도 우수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은 성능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11인치 화면으로 휴대성이 좋습니다. S펜 지원으로 필기가 용이하고 고화질 화면과 방수 기능 덕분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